안녕하세요. 오늘보다 나은 내일입니다. 오늘은 침대 축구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화성을 공영운 후보가 YTN 주최의 후보자 토론회를 취소했고 또 여러 방송국의 토론회를 연기한 가운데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의 3자 토론도 연기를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페이스북에 공영운 후보와 이준석 대표가 게시물을 주고받았던 부분을 잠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먼저 글을 올렸는데 27일에 하기로 했던 김현정의 뉴스쇼 3자 라디오 토론도 공영운 후보 측의 요청으로 4월 2일로 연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미뤄놓고 또 취소하실지 우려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공영운 후보가 방송국의 토론은 연기하거나 취소를 했지만 선관위 주관 토론은 참여를 한다고 했는데 선관위 주관 토론은 상호 토론의 횟수가 제한된다. 그리고 답변에 대한 재차 질문이 어려워 제대로 된 토론을 하기 어렵다. 이런 표현을 쓰며 좀 유감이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그에 대해서 공영운 후보는 라디오 토론에 참여하니까 괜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론조사 결과에 급해지셨는지요? 라고 잽을 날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켜놓고 갑자기 심판하겠다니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공격을 했고요. 분탕하지 말고 동탄하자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 대표는 결국에는 흥분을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흥분을 했고 저는 이런 방식이 꼭 좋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차갑게 얘기해도 충분히 찌를 수 있거든요. 이준석 대표가 그 긁는 걸 되게 잘하는데 저는 좀 냉정하게 긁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할 얘기를 다 하지만 이제 젠틀하게 얘기를 하면서도 충분히 긁을 수 있거든요. 아무튼 뭐 자극적인 건 좋은데 좀 흥분한 게 좀 티가 납니다. 사실 뭐 개인적인 제 의견이고요. 봉창 공영운 선생으로 명령을 하고 이준석 대표의 좀 불리한 부분이지만 이걸 또 잘 받아쳐서 대통령이 잘못되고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란 말이냐. 오히려 그러면은 이재명 대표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잘 하고 있는 거냐. 그냥 그 기득권에 속해서 방탄 이재명이 되고 있는 건 아니냐. 이렇게 잘 받아쳤습니다. 서로 그렇게 오갔는데 여기는 또 방탄할 때 동탄하겠답니다. 아무튼 뭐 저는 설전에 대해서 주요 포커스로 두고 싶지는 않고요. 저는 이 토론회가 주는 이 두 후보의 영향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고요. 결국에 지금 뭐 다른 방송국에 연기되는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정보는 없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 YTN 토론회는 취소가 됐고 선관위 토론은 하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선관위 주재 토론은 여러 가지 제약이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유기적이고 좀 능동적이고 민낯이 드러나는 토론이라고 좀 보기 어려운 좀 젠틀한 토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뭔가 재미도 좀 떨어질 것 같고 실질적으로 단점이 덜 드러날 수 있는 토론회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했겠죠. 거기에 지금 김현정의 뉴스쇼 같은 경우에는 연기를 했는데 이 연기가 주는 의미가 저는 좀 상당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 4월 2일이라는 날짜가 상당히 의미 있는 날짜라고 생각이 드는 게 투표 6일 전부터 결과 공표 보도 금지라는 조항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총선 때는 6일 전인 4월 4일부터 마감 시간까지 여론조사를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 기간에 할 수 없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출구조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4월 4일이라는 날짜가 결국은 뭐 김현정의 뉴스쇼는 4월 2일이니까 4월 4일이면 뭐 좀 남지 않았냐 생각할 수 있지만 결국 여론조사 가능한 날짜는 4월 3일까지란 얘기고 보통 이틀 정도 조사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틀 조사한다 치면 마지막 가능 여론조사라고 해도 그게 4월 2일에서 3일입니다. 근데 이 김현정의 뉴스쇼는 4월 2일 날 진행이 되죠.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온 이 토론의 결과가 이 마지막 여론조사에 반영이 될까 의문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인지도가 높은 이준석 대표의 그런 언변이나 토론 실력이 매우 높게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이면 이게 상대가 될까라는 좀 의구심이 들거든요. 그래서 공영운 후보 입장에서는 굳이 긁어 부스럼 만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상대가 매우 강점이라 생각되는 부분을 공영운 후보는 당연히 저지를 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저는 딱 침대 축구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을 비유를 해봤고, 이 침대 축구는 그런 겁니다. 같은 팀 빼고는 다 짜증나는 상황입니다. 이 뭐 침대 축구를 한다고 해서 그게 축구 경기에서 그거는 불법이니까 하면 안 돼. 그러면서 뭐 옐로 카드 정도는 주지만 뭐 그게 경기 몰수패까지 가진 않잖아요. 선을 봐가면서 하니까. 결국 이준석 대표는 뒤지고 있는 상황이고, 공영운 후보는 지금까지 여론조사에 의하면은 20% 이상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 시간만 끌면 되고 어설프게 정정당당하게 페어플레이 하다가 골을 먹을 수 있으니 중동 침대 축구로 시간 끌기 심리전을 하자, 이렇게 느껴집니다. 물론 제가 뭐 개혁신당 지지자긴 하니까 그렇게 느낄 수도 있지만 뭐 이거는 그냥 객관적이지 않나 싶어요. 어느 정도는. 이준석 대표 쪽에는 그런 언변 쪽에 대해서는 강점이 있으니까 굳이 이쪽에서는 할 필요가 없죠. 검증이 되진 않았으니까요. 어떻게 뭐 까봐야 알겠지만요. 물론 의외로 선전도 할 수 있지만, 그 반대로 이준석 대표 쪽은 어떻습니까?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20% 이상 격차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시간이 많지 않은 상황인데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고 싶어도 뭐 적극적으로 토론을 하고 싶어도 침대 축구로 시간을 끌고 있는 모습을 보니 조급해지죠. 그래서 사실은 이 페이스북의 이 댓글에서 보면 좀 더 조급한 게 저도 느껴집니다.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고 물론 공격의 기회는 있습니다만은 침대 축구로 이렇게 끌어지는 시간이 이 injury time 추가 시간에 반영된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초조함을 불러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막 일어나라고 하고 막 더 이렇게 흥분하게 되잖아요. 그 심리전에 말리게 되면 결국에는 이 김현정의 뉴스쇼는 거의 추가 시간에 이루어지는 공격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 한 번의 기회에 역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골을 무조건 넣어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 지금 저는 이 상황 자체를 진짜로 우리 편이면 어땠을까 생각했을 때는 그럴 수 있겠구나. 이거는 지지율 뒤진 우리 잘못이다. <laughs> 골을 먹은 우리 잘못이다. 항상 한국 축구도 선제골을 넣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중동 축구에 맞서자면. 그래서 안타깝고 뭐 지금까지 개혁신당이 뭐 모든 완벽하게 최선의 길만 온 건 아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실책도 많이 하고 그래서 실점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고 지금 상황에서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어찌됐건 지금 잡혀져 있는 토론회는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또 저나 뭐 다른 지지자분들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런 기회는 많이 퍼뜨려줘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또 한 번 더 퍼뜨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탄에 제 삼성 다니는 제 동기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그 동기들 중에 한 명은 민주당 지지자지만 정책이나 이 공약을 본다고 했었거든요. 아무래도 이 화제성 있는 인물이 오다 보니까 더 그런 것들에 관심이 좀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삼성에는 3, 4, 50대 층이 특히나 많을 텐데 연구소들이나 석박사들도 많고요. 그래서 뭐 그런 구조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이런 대중매체를 이용한 토론회가 상당히 파급력이 높을 거라 생각합니다. 타 지역에 비해서 더 높을 것 같고, 그런 정보 공유가 특히 뭐 삼성이라는 회사가 한 회사에 여러 명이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잖아요. 점심시간 한 번, 두 번, 세 번만 거치면 이거 다 퍼지거든요. 그리고 그들의 배우자, 아이들 엄마, 뭐 동탄 호수공원을 비롯해서 이 여러 그런 3, 4, 5 커뮤니티들이 워낙 많잖아요. 동탄 신도시 자체가. 어찌됐건 이준석은 좀 인지도나 스타성이 이미 있기 때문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뭐, 아, 잘하더라, 토론은 잘하더라, 뭐 이런 얘기가 뭐 그냥 두 번, 세 번만 거치면은 극적인 역전이 가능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 마지막 여론조사 결과를 통해서 격차가 많이 나 있는 상황을 직면하게 됐을 때 이게 사표 심리 때문에 어떻게 될지, 포기를 할지, 이 표가 더 모일 수 있는 거를 해칠 수 있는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김현정의 뉴스쇼와 여론조사의 영향은 좀 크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 전에 토론회가 두어 번 이상 꼭 있었으면 좋겠다는 제 바람이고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다면 공영운 후보가 참석할 수가 없다고 했기 때문에 나머지 한정민 후보와 두 명이서 토론회를 하는 것도 저는 한두 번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그 자리 자체가 이슈는 될 테고 그 자리를 빌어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공영운 후보에 대한 어떤 언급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 자체가 매스컴을 타고 그게 약간 윤석열 프레임이라고 해도 좋고 도망자, 뭐 비겁자, 뭐 이런 표현을 써도 좋죠. 왜냐면은 다 같이 나와야 될 자리를 취소하고 연기하고 또 연기하고 이런 형태의 행동을 반복했기 때문에 뭐 지난 대통령 토론회가 떠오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진행해도 되겠죠. 그때 당시에 실제로 민주당이 뭐라고 했습니까? 토론 팽개치고 대권 잡겠다는 발상은 독재의 씨앗. 그대로 반영하면 토론 팽개치고 화성을 잡겠다는 발상은 독재의 씨앗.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민주당이 반박하던 행동을 지금 그대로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될 것 같고, 그런 부분들로 좀 이슈화하고 그 다음에 뭐 그 토론을 통해서 한정민 후보는 더 격차를 벌리고, 그래서 한정민 후보로부터 표심을 좀 끌고 오고 공영운 후보의 그런 표를 좀 깎아먹고 이 부분에 대한 전략을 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냥 제 의견이고요. <laughs> 안 되는 상황에서 경기장 안에서 주어진 환경을 좀 벗어나서 관중의 야유 소리라도 좀 제가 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심판이 옐로 카드를 주고 레드 카드를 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있어서는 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여기저기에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정 안 되면 토론회를 계속 미루거나 안 하거나 하면은 우리는 한정민 후보랑 둘이서라도 해가지고 그 현상을 통해서 한정민 후보와 벌리고 공영운 후보의 표를 좀 줄이고 이렇게 하면서 더 격차를 좁혀나가는 현상을 저희는 마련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4월 4일 이전까지 공표되는 여론조사에서 30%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준석 대표가 지난번 총선 때 11%에서 27%까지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동탄은 그거보다 더 큰 그런 흐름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곳이라 생각이 듭니다. 저도 상황이 되면 주변을 꼭 전할 텐데 만날 기회가 많지 않네요.
아무튼 이번 돌아오는 한 주간에 그런 눈에 띄는 변화가 있기를 좀 바라고, 이 이준석 대표가 살아나야, 이 여론조사가 살아나야 그 옆에 있는 이원욱, 조응천, 양향자 이 라인이 살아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데 응원도 중요한데 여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찌됐든 여기가 확률이 제일 높고 무조건 살려야 된다. 저희는 어찌됐건 이준석 천하람만 가면은 당은 안 무너진다 생각하거든요. 둘이만이라도 가면은 어떻게든 이 명맥을 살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적극 지지 주시고 주변 잘 퍼뜨려 주시고, 조금은 비겁해 보이고 조금은 얍삽해 보이는 이 침대 축구를 여러 군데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주시면 좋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